우리가 보면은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보면 내조라는 말을 진짜 많이 써요. 제가 상담을 하거나 또는 사람들에게 이 내조에 관련된 얘기를 정말 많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 내조에 관련된 의미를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내조가 뭡니까? 내조. 여러분들이 알고 있잖아. 내조 뭐예요? 아내가 남편에게 조력을 해서 남편이 미래 행복을 잘 외부 활동이 됐든 뭐가 됐든 성공할 수 있도록 조력해주는 남편을 위한 거예요. 그죠? 그 해주는 거를 우리는 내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외조는 또 뭐지? 외조. 외조라는 말이 있나요, 혹시? 외조라는 말이 혹시 있나요? 지금 확실하게? 이거 반대말로 해가지고 만들어낸 말이에요. 외조는 공식 명칭이 아니에요. 만들어낸 말이죠. 우리가 왜 일베 나오면 메갈 나오는 거랑 같은 이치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 공식 명칭은 내조예요. 문제는 문제가 생겼어요. 이 내조는 잘못 만들어진 말이에요. 심리와 마음은 완전히 정반대 역행해서 만들어진 말이 바로 내조예요. 왜 그러냐면, 자, 보죠. 아내가 남편에게 조력을, 뭔가를 줘서, 왜? 여자는 모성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합니까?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래서 여자의 행복 중에 보게 되면 이 내조의 개념은 어디서 만들어진 거냐면 여자의 행복과 그 다음에 아내의 행복이 있고 엄마의 행복이 있어요. 아내가 남편에게 주는 사랑, 주는 행복이거든요. 아내가 남편에게 주는 행복이에요. 놀랍게도. 그리고 엄마가 자식에게 주는 행복이죠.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그럽니까? 주는 거를. 요거를 모성애라고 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자는 남자로부터 관심과 위로를, 그래서 사랑을 받도록 이 남자로부터 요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인간은 요렇게, 여자는 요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만 딸랑 놓고 볼 때는 아내가 남편한테 내조해 주는 건 맞아요. 맞죠? 내조는 뭡니까? 모성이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요 여자와 아내가 같은 사람이죠. 이 남자와 남편이 같은 사람이죠. 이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게 되면 내조를 해줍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내조를 해줍니다. 그러면 남편이 어떻습니까? 남편이 내조를 해주니까 남편 되게 좋아하죠? 내조를 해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얼마간? 얼마 동안 좋아합니까?
길어야 한 달입니다. 대표적인 게 뭐냐면 진짜 내 남편을 위해서 아침에 밥상을 정말 뭐 이것도 하고 일찍 일어나서 정말 막 하고 옷도 진짜 이쁘게 입고 정말 뭐 맛있는 걸로 이 남편이 원하는 걸로 골라가지고 줍니다. 처음에 덕분 이게 웬일이야 먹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도 또 진수성찬이고 그 다음날도 또 그 다음날도 또. 자, 남편들 어떠세요? 그러면 아침에 그 시간대 반드시 일어나서 그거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즉 묶여요. 통제가 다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안 그런가요? 남편들은 야, 그런 밥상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받아봐. 며칠 가나. 오래 가봐야 한 달입니다. 한 달 딱 가면 뭐라 합니까? 아우, 나 바빠. 지금 나 빨리 빨리 출근해야 돼. 처음에 한번 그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차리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아, 뭐 힘들게 뭐 그래. 그냥 우리 샌드위치 먹자. 거꾸로 그래요. 밥 안 먹는다 그래요. 놀랍게도. 왜? 싫어해요. 남자들은 한 달 지나가게 되면 이 내조 간섭으로 느껴져요. 자기 시간에, 그 다음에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나가는데 발목 붙드는 걸로 느끼기 시작을 해요. 뭘로 느껴집니까? 그러면 이게 간섭으로 느껴지니까 스트레스예요. 아내의 내조는 스트레스예요. 우리가 보통 보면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진짜 선생님, 남편을 위해서 제가 얼마나 잘했는 줄 아세요? 남들이 안 하는 내조 진짜 나는 내조의 왕이라고나 생각할 정도로 정말 집안도 반짝반짝, 그 다음에 뭐 어디도 뭐 청소부터 시작해서 밥 먹는 거 하나 뭐 하나까지도 굉장히 영양가 다 계산해가지고 최고로 자기는 그렇게 살았는데 이 새끼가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야, 그럼 이 사람은 아내는 뭔 잘못을 했지? 내조한 죄밖에 없네. 근데 그 남편이 하는 얘기예요. 자기는 저기야 밖에 나가서 그냥 포장마차에서 꼼장 하나 갖다 놓고 이거 먹는 것도 나 그거 먹어보는 게 소원이라고 이 소리. 그러면 아내 옆에 있다가 내가 꼼장을 몇 마리나 사다 줬는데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난리가 난 거야. 어떤 말을 해도 답이 안 나와요, 둘 다 다. 왜? 남편은 이걸 간섭, 이 사람이 내조해 준 것을 이 사람이 잘못했다고 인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받아들일 때 인식되는 게 스트레스로 인식이 된다는 거예요. 나를 지금 이게 굳이 나한테는 지금 필요가 없는 것들이거든요. 필요가. 그러다 보니까 내조를 오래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내가 내조를 한 달 이상을 지나가게 되면 그것도 매일매일 진짜. 그러면 남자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스트레스를 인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못 견뎌요. 답답해요. 그만해 소리가 막 나요. 그래도 계속 하잖아요. 짜증나요. 어떤 때는 집에 안 들어와요. 그냥. 그것 때문에 안 들어와요. 그게 싫어서.
자, 그러면 내조가 좋은 겁니까? 자, 이 남편에게 이 내조는 좋은 겁니까? 나쁜? 이게 내조입니까? 그러면 여기에다 개입을 시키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아내가 남편을 억수로 스트레스 주는 게 내조네. 말이 좀 이상하죠? 아, 이 사람이 이걸 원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이제 아내가 내조를 끊어버립니다. 이제 안 합니다. 아침밥, 오케이, 알았어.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에 계란 후라이 하나에다가 그냥 우유 하나 탁. 그리고 내가 앞에 있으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아 하니까 이제 없어. 그냥 난 깊이 자고 있고. 먹어. 응, 그냥 끝. 그 휙 들어가가지고 그냥 자. 아침에 출근할 때 잘 가. 안아줘. 왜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아, 그것도 한때지. 평소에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떤 것도 다 스트레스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조를 끊었어. 처음에는 되게 편하겠죠, 이 남자. 간섭 안 하니까. 스트레스가 안 들어오니까 얼마나 좋겠어. 근데 좀 지나고 나니까, 아이, 이게 신경질을 하는 거야. 내조를 안 해주네. 내조를 안 해주는 거야, 이 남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남편은 신경질을. 니는 도대체 밥 먹고 뭐하나? 서방한테 내다보지도 않고 니는 맨날 비비 자고 있고 도대체 왜 나한테 밥 한 끼 안 해주냐고 투덜투덜거리기 시작을 해요. 그때는 아내가 그래. 옛날에 해줬잖아. 근데 너 싫다며. 여러분들 경험 많을 거예요. 너 싫다며. 그래서 내가 안 해주는 거야. 현미밥에 뭐에 막 건강 생각해가지고 엄청 챙겨주고 막 이랬더니 이래가지고 안 챙겨줬더니 그것도 왜 안 해주네? 왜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와가지고 왜 또 안 해주냐고. 이게 내조가 사라지게 되면 일정 시간 지나면 뭐를 합니까? 내조 안 해준다고 또 스트레스 받아요. 또 스트레스 받아요. 안 해주니까 이제 안 하면 올 때마다 스트레스. 안 해주는 게 스트레스예요, 또. 그랬더니 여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저한테 이 얘기를 딱 하는 순간 뭐, 아니 선생님, 해줘도 뭐라 그러고 안 해줘도, 제가 입이 좀 거칠어서 그런 용어는 잘 안 쓰는데 해줘도 거시기, 안 해줘도 거시기. 그럼 어떡하라고? 그럼 선생님 어떡하라고요? 어떡할까? 자, 여기에서의 문제점이 하나가 생겼어요. 바로 뭐냐면 이 내조라는 말은 아내가 남편에게 무엇인가를 해주는 개념이에요. 그죠?
네.
해주는 거냐, 안 해주는 거냐. 즉, 안 해주는 것도 해주는 개념에 들어가는 거거든. 해주는 것과 안 해준다. 즉, 해준다는 개념에 똑같은 동일선상에 놓여 있는 거예요. 이거 자체는 해줘도 스트레스가 되고 안 해줘도 스트레스다. 즉, 해주는 개념 자체가 이미 스트레스, 남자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돼 있어요. 스트레스를. 이 해준다는 개념 자체는 곧 스트레스예요. 왜 그래요? 해준다는 개념 자체가 왜 스트레스입니까?
재밌게 보세요. 아내가 남편에게 해주는 건 맞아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이 남편이 남자라는 사실이고 이 아내가 여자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는 남자가 해주는 거고 하나는 이 아내가 남편에게 해주는 개념이거든요. 요게 내조예요. 근데 요거를 다 통합해서 내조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로서 남자에게도 해주는 개념이 돼버리는 거예요. 해주는 개념 자체가. 요거는 해주는 개념은 어디서 적용이 돼야 되냐면 아내로서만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은 여자로서도 하거든요. 여자로서도. 뭐 하나 신경 쓰는 거, 뭐 하나 관련되는 것까지 다 일일이 시시콜콜 얘기를 합니다. 내조하려고. 밥만 해주면 되는데 밥만 합니까? 아니잖아. 밥 먹으면서 이상한 얘기도 많이 하잖아. 또. 개인적으로. 여자로서도 얘기를 하게 돼. 이 여자는 뭘 필요로 합니까? 관심을 필요로 하고 사랑을 필요로 하죠. 그죠? 모성애는 뭐를 하는 겁니까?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하는 것이에요. 관심과 사랑을 갖고 희생과 헌신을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게 바로 이 여자의 기본적인 행복의 메커니즘이거든. 이때 남자는 뭐만 해주면 됩니까? 관심 보여주고 사랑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거를 우리 남자는 그게 뭐죠? 그게 열정이에요. 이 남자의 열정은 뭡니까? 기분이죠. 기분이면서 어떤 기분이에요? 좋은 기분은 분명히 좋은 기분인데 뭐냐면 주는 기분이에요. 놀랍게 주는 기분이에요, 이게요. 그래서 남자는 이 주는 기분을 느끼는 게 바로 뭐예요? 여자에게서 반응이에요. 그 여자가 행복해하고 감사하고 하는 거, 그거를 행복하고 감사한 그 마음을 느끼는 게 아니라 그 반응을 느끼는 거예요. 반응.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얘기 중에 하나가 여자한테 안 좋은 얘기, 화내고 짜증내고 할 때 어떻게 하라 표정은? 웃으면서 화내고 짜증내봐라. 웃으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야, 이거 돈을 좀 더 갖다 줘야 되고 내가 이래야지 또 애들 뭐 이렇게 가고 뭐 어쩌고 웃으면서 할 얘기 다 해봐 웃으면서. 그럼 남자 뭘 할 것 같아요? 아니요. 처음엔 그러죠. 왜? 그러다가 획 뒤집어지니까. 뭐 한두 번 해봤어야지. 웃다가 갑자기 표정이 확 뒤바뀌어요. 말 한마디에. 그러면 당연히 웃을 때는 비웃는 거야. 왜? 저 레퍼토리가 정해져 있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로 끝까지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그게 만들어져 있으면은 그 사람이 웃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하는 얘기는 고스란히 들어와서 다 기억돼요.
놀랍게도 말 잘 들어요. 특히 아들들 다룰 때 쓰면은 아주 효과적이에요. 아들들 다룰 때. 아들들 혼낼 때는 인상 쓰지 말고 웃으면서 야, 임마, 그래도 이런 건 이렇게 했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어쩌고 이렇게. 그럼 자기한테 스트레스가 안 들어가요. 그러면서 그게 고스란히 들어옵니다. 그거 몇 번 반복하면 안 해요. 남편도 똑같아요. 큰아들 키운다 생각하면 딱 맞아요. 주는 기분이거든. 그래서 반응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는 아내로서는 남편에게 주는 이 내조가 맞지만 이 바로 그냥 받기만 하면 돼요. 받는 거. 그래서 가장 훌륭한 내조는 뭡니까? 가장 훌륭한 내조. 요 개념에서 보면
주게끔 만드는 거.
요거는 가장 훌륭한 내조는 바로 뭐냐면 남편이라는 남자가, 요거 남자예요. 남편이든 남자든 얘들은 이거 구분 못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 구분이 안 돼요. 아내도 구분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 구분하지 말자고. 헷갈리니까. 남편이 됐든 남자가 됐든 요 사람이 누구에게? 아내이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요 사람에게 못해줘가지고 환장하게 만들어버리면 끝이에요. 뭔가 주면은 반응이 나오는데 그 반응 보려고 더 주게 만들고 더 주게 만들고 계속 주게 만들면 돼요. 그럼 주면 줄수록 얘는 행복해 죽어요. 아주 미쳐 죽는다니까. 놀랍게도 이거를 주도록 이렇게 만드는 게 가장 훌륭한 내조예요. 자, 근데 재밌죠? 요 내용에서는 무슨 개념입니까? 아까는 해주는 개념이었죠. 아내 입장에서 볼 때는 해주는 개념이었어요. 그러면 남자에게 스트레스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받는 개념이죠. 받는 개념. 이거는 남자에게 뭘 만들어요? 열정을 만들어요. 열정을 만듭니다. 근데 달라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인상 빡 쓰면서 왜 안 줘? 딱 그러면 죽어도 욕 먹어요. 죽어도 스트레스 받아요. 달라 그래서 준 거잖아. 내가 주고 싶어 준 게 아니라. 말도 안 되지. 어떤 케이스라고 보면 되냐면, 아, 아내가 꽃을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오늘 꽃을 하나 사줘야지 해가지고 이제 꽃을 탁 사놔서 그랬더니 아내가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들어왔다가 대뜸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남편은 전화해서 누구네 집은 꽃도 사오고 이랬다는데 너는 진짜 막 이렇게 이제 좀 삐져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내 책상 서랍에 있는 그 꽃은 어떡하지 이제?
못 가져가.
못 가져가요. 그걸 가져가면 욕 바가지로 먹어요.
말을.
말해서 사왔거든.
그래서 남자들은 뭘 좋아하냐 그러면은 자기가 이렇게 줬을 때 또 어떤 경우가 있어요. 그냥 꼭 이렇게 하나 딱 해가지고 서프라이즈 하면서 이제 딱 줬어. 그때 반응하면서 좋기는 한데 이걸 임시야 이게 얼마짜린데 돈으로 받고 오지 뭘로 받고 별의별 얘기 다 나와요. 그런데 이상하죠? 틀려요. 그 얘기가 들리는 게 그게 싫지가 않아요. 에이씨 알았어, 다음부터 안 사와. 다음부터 안 사와. 진짜 안 사와요. 그런데 기분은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서 야 그래도 한마디만 덧붙이면 돼. 이놈 새끼야 뭐 어쩌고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면 더 좋고. 그러면서 한마디만 덧붙이면 돼. 야 그래도 꽃이 좋긴 좋다. 이 한마디 하면 그 다음에 계속 사와요. 돈만 생겨도 내가 조금만 관심 가지면 그냥 또 사오게 돼 있어요. 그 반응이 너무 좋거든요. 즉 남자는 해줄 때 열정이 생겨요. 진짜 재밌어요. 열정이 왜곡되면 어떻게 돼? 주는 게 이게 받는 사람이 반응. 이 반응에 중독되는 게 남편이 그랬잖아요. 그 얘기는 반응을 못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반응. 즉 받을 줄 모르는 거예요. 받는 걸 못해. 줄 줄만 알았지. 해주는 개념만 가지고 있지 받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뭘 원하고 사는 거예요? 원하는 게 받는 걸 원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받을 수 없도록 미리 차단시켜버리는 게 바로 이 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는 이 내조에 관련된 이런 개념을 내가 해주는 개념이 아니라 이 남편이 나한테 해주지 못해가지고 아주 미쳐 죽게 만들어버리면 돼요. 그럼 나는 뭐만 하면 돼요? 웃기만 하면 돼요. 선생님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니까 한번 웃어봐. 그러면 놀랍게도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줍니다. 놀랍게도. 웃는 거는 치료의 목적이 아니에요. 바로 이 우리가 왜곡돼 있는 이런 개념들, 이거 지금 인터넷 치면 다 이렇게 다 나와요. 여러분들 다 알고 있고 여러분 주변도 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다른 거 다 놔두고 아내는 이 남편이 내조가 아니죠. 그냥 해주지 못해가지고 환장하게 만들면 돼. 뭐 딱히 나한테 뭐 잘해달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잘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잘해주질 못하게 돼요. 잘해주고 욕먹는 거잖아. 자기 자신이 잘해달라 그래서 잘해준 거잖아. 그건 열정이 아니에요. 재미가 아니고 즐거움도 아니고 해주고 기분 나빠요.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어떤 걸 가지고 가냐면 이 기분의 열정을 가지고 가는데 이게 뭐에서 만들냐면 주는 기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10,000원짜리 한 10,000원이 있을 때 1,000원 하나라도 거지 있어. 예를 들어서 좀 줬어. 되게 기분 좋아요. 되게. 근데 친구랑 이렇게 가. 야, 난 돈이 없는데 친구가 야, 너도 한 10,000원 있지? 야, 한 1,000원이면 쟤한테 좀 기부 좀 해라.
있는 거 뻔히 알고 또 안 하면 또 이상한 놈 되잖아. 했어요. 근데 이상한 기분이 무지하게 나빠요. 자기가 분명히 했거든. 시켜서 하는 것과요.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게 남자의 바로 열정의 정체예요. 열정은 자기가 느끼는 게 아니고 줌으로써 자기의 행복을 느끼는 게 그게 열정이에요. 그래서 남자에게, 여자들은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해가 좀 안 되죠, 그죠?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왜냐하면 남자는 자기가 직접 느끼는 개념이 아니라 줬을 때 상대의 반응에 의해서 거기에서 기쁨을 느끼게 만들어지는 게 그게 열정이에요. 근데 남자들이 왜 일을 열심히 하느냐? 일은 거짓말 안 하잖아요. 열심히 투자를 했는데 거기서 피드백이 하나가 탁 돈이 이게 탁 튀어나오잖아. 요게 재밌는 거야. 일이 재밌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것 때문에 재밌어 하는 거예요. 10,000원짜리 한 장 때문에. 사실은 원래 1,000만 원 벌어야 되는데 한 2만 원 들어왔어. 거기 2만 원 들어왔잖아. 거기에 아주 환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돈을 안 받아도 좋으니 미래 비전만 보이면 거기 들어가서 주구장창 열정페이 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반응 때문에, 그 희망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내조의 개념을 아내는 이제는 주는 개념에서 그 사람이 나에게 편안하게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도록 나를 만들면 돼요. 어떻게 만들면 된다? 간단해요. 남자는 뭐에 제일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랬어요? 표정이에요. 말보다. <clears throat> 칭찬 많이 하는 것보다, 남자애들 칭찬 100번, 1000번 하는 것보다 웃는 게 가장 효과 좋아요. 남자애들 공부해야 합니까? 남자 청소년들.
엄마 기쁘게 해주려고.
엄마가 웃거든요. 자기가 그걸 가지고 미래에 뭘 한다? 그건 그 다음 얘기예요. 엄마가 이상하게 자기가 성적 요만큼만 올라도 엄마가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게 진짜. 그게 자기가 보이거든요. 근데 재밌죠? 엄마가. 왜 공부 안 하냐 하는 순간부터 걔 공부하면 이상한 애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엄마 안 기뻐. 아니, 이상한 사람 엄마가 하라 그래서 행복하게 돼버리잖아. 이게 틀려요. 그 아이가 자기 스스로가 그냥 가게 하려면 엄마는 뭘 하면 됩니까? 웃으면 됩니다. 놀랍게도 이 새끼요 미쳐 죽어요. 여기. 이거 청소년도 똑같아요. 남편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남자는 어린애들이나 다 똑같아요. 그래서 뭐뭐 하지 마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웃는 거예요. 그리고 웃으면서 야, 이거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애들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요. 굉장히 빨라요. 잘합니다, 아주. 엄마 기쁘게 하려고요. 환장해요, 애들요. 그게 바로 이 내조의 개념과 정반대에서의 개념을 도입을 해야, 그래야 받아서, 그리고 뭔들 못해주고 싶겠어요.
그래서 웃으면서 뭔가를 자꾸 해주게 돼요. 그런 남자는 그 자체를 다 반응으로 받아들여요. 이 내조를 남편은 반응으로 받아들여요. 반응으로. 그러려면 제1 우선은 먼저 받아서 주는 게 아니고요. 줘서 받는 게예요. 줘서 받는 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은 뭐를 할 줄 알아야 되냐면 받아야 돼요. 남자로부터 받아야지. 그래야 이 주는 게 막 그 뭐 밥상 차려주고 막 먹지 마라 그래도요. 진짜 잘 먹어. 이거 한 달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주구장창 가요. 왜? 이게 반응이거든요. 그렇게 인식을 해요. 남자들 좀 약간 멍청해요. 그죠? 진짜 진심을 담아가지고 줄 때는 스트레스로 받아요. 내가 진심을 다해서 한번 해봐요. 진심을 다했기 때문에 조금만 이상 생기면 얼굴 표정 어두워지잖아. 내가 오늘은 고기를, 고등어를 진짜 그 미세먼지 맡아가면서까지 내가 이걸 진짜 진수 정말 하는데 요게 김치만 먹고 고등어는 안 먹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상처받아요. 표정 안 좋아져요. 그래서 내가 맨날 집에 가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딱 두 가지만 해라. 많이 하지 말고 두 가지만 해라. 싹싹 비우게. 한 몇 가지가 되잖아. 나도 모르게 가면 젓가락에 가고 남는 게 있어요. 배가 불러서 못 먹어. 그런데 자기의 정성에 비례해서, 그건 자기 생각이잖아. 정성에 비례해서 젓가락이 다 안 갔다 그러면 삐져요. 표정에서 나와요, 그게. 먹으면서도 가시밭길 같아요. 반찬이 벌써 몇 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죽었다. 야, 밥 조금. 예, 다 먹어야 되니까요. 이게 벌써 남자 머리가 글로 돌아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엇만 하면 되냐면 처음엔 잘 안 돼요, 그게. 그래서 뭔 연습부터 하냐면 웃는 연습부터 하는 거예요. 웃는 게 남자에게는 쥐약이에요, 쥐약. 남자는 거기에 한번 들어가면 못 나와요. 그 웃는 얼굴에 아주 환장하거든요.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게 되면 세상 최고의 남편을 만들 수 있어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내조의 개념을 바꾸셔야 돼요. 내조는 나쁜 게 아니에요. 내조는 바로 뭡니까, 그러면? 남자에게 내조는 자기가 해준 거에 대한 반응이에요. 자기가 이렇게 해준 거에 대한 반응이에요. 근데 남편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을 못해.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 그러면 그 사람은 남편으로서 자기가 아내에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응? 없잖아. 그럼 뭐를 합니까? 그럼 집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쓰레기도 버릴 수 있고 뭐도 하고 거기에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남편은 놀랍게도 엄청난 에너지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에너지를 만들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갈 수 있는 이유는. 그러면 집에서 쓰레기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러는 게 더 재밌어. 신난다니까요. 별거 아니에요. 내조는 남자에게 반응이에요, 반응. 그러려면 받아서 반응을 해야 돼요. 남자는 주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오는 피드백, 그 반응이 바로 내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남자의 역할을 빼놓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내조 기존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이제 내조 개념은 주는 개념만 들어가 있어서는 안 돼요. 이 주는 거는 그냥 반응하는 거고 반드시 무슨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받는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없으면 이거 안 돼요. 받는 개념이 없으면 주는 개념 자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내조의 개념 하나까지도 세밀하게 좀 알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 연구를 하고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웃어요. 그럼 집이 달라져요. 집 전체가 달라져요. 웃으면. 그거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내조의 개념이 와 이렇게 중요한 개념도 들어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